안녕하세요. 집꾸미는 킴스찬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페 분위기를 느끼고 싶은데 어디를 바꿔야 하나 고민하셨던 분과 셀프 인테리어를 계획하셨지만 시도하지 않으셨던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최근에 미니멀 라이프에 관심으로 싱크대 상부장 전체를 철거하고 색다른 주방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직접 셀프 주방 인테리어 해보니 상부장 없이 저렴한 비용으로 조리도구를 걸어 놓을 수 있었습니다. 언제든 옮길 수 있고 다양하게 선반을 추가할 수 있는 아일랜드 조리대를 큰 비용 없이 만들 수 있었습니다. 돈 버는 주방 셀프 인테리어 시작하겠습니다. 셀프 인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비용 고효율입니다. 적은 비용으로 최고의 결과물을 얻으려면 실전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부터 꼼꼼하게 해야 합니다. 어느 부분을 어떻게 꾸밀지, 예산은 얼마나 잡아야 할지, 또 시장 조사는 어디서 할 것인지입니다. 제가 평소에 요리를 좋아하지만 저만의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기에 냉장고가 불필요하게 많이 있었던 공간을 정리하고 저만의 요리 공간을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반 합판은 저렴하지만 저는 카페 분위기를 느끼고 싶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멀바우 판재와 오크 집성 나무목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방 작업 때 셀프 인테리어를 준비하면서 제일 고민스러웠던 부분은 어떤 타공판을 달아야 조리도구를 깔끔하게 달 수 있을까였습니다. 쉽게 조리도구를 배치할 수 있는 검정색 타공판을 종류별로 2개 구입하였습니다. 설치할 장소를 정하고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벽면에 문을 가렸습니다. 벽면 앞에 아일랜드 조리대를 만들었습니다. 조리대가 조금 높아야 음식할 때 편하기에 높이는 90cm로 하였습니다. 나무만 구입해서 자르고 벽에 붙이고 조리대를 만들어 놓으니 금세 카페 분위기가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요리 작업하기 수월하도록 타공판 위치와 선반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까지 힘들게 해서 실패하면 또 인테리어 비용이 드는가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나무를 자를 공간과 톱 연장 도구를 이용해서 선반을 만들기 어려운 분들에게는 이케아 싱크대를 구입해서 제작되어진 싱크대를 셀프 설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요리를 좋아하고 작은 식당을 하고 싶어서 식당을 운영하고 계시는 어머니에게 조금씩 음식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어머니 주방을 제 기준대로 정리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러면 꼭 한마디씩 듣곤 합니다. 쓰던 냄비가 어디 갔냐고, 찾을 수가 없다고요. 너가 버린 거 아니냐고 의심을 항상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요리 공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만의 요리 공간을 만들어 놓고 나니 자취를 처음 시작할 때 나도 드디어 독립했구나, 그런 마음과 같았습니다. 여러분도 집안에서 여러분만의 공간을 갖고 계신가요? 자신만의 공간을 찾으러 오늘 셀프 인테리어 시작 어떠신가요? 셀프 인테리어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점 세 가지는 집안에 있는 어느 부분을 어떻게 꾸밀지 곰곰이 생각하신 후 현재 사용 가능한 예산을 짜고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판매 사이트나 매장을 찾으셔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점을 생각하시고 셀프 인테리어를 하신다면 실패가 줄어들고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셀프 인테리어 모두 성공하시길 바라고요. 셀프 인테리어 하시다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